신혼살림으로 세탁기 건조기 찾고 계신가요? 역대급 할인 혜택이 떴습니다. 오늘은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48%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 드릴게요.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3,458,000원인데 만 상시 할인 1,279,000원으로 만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추가로 41,220원 쿠팡 가전 할인 쿠폰이 적용됩니다 상시 할인과 쿠폰 적용으로 최종 176만 8,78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48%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세탁기와 건조기를 골라야 할까요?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맞춤형 세탁 건조 기능입니다. 세탁 건조기의 기본 기능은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전제품 본연의 기능입니다. 세탁물의 오염도를 감지하고 얼마나 잘 세탁하는지 제조사의 기술력에 의해 결정됩니다. 세탁물의 양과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하는 기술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세탁 시에 옷감이 상하지 않게 하고 건조 시에도 옷감이 상하지 않게 골고루 건조하는 기술이 필수입니다. 두 번째 편의 기능입니다. 세탁과 건조 기능만큼 중요한 것이 편의 기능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사용 시 사용자가 신경쓰고 해야 하는 일들을 줄여주는 편의 기능이 있는 제품이 필수입니다. 자동 세제 투입, 원격 조작, 다양한 세탁 프로그램 등 편의 기능이 많은 제품은 세탁 과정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용량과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는 일상생활에서 거의 매일 사용하기에 에너지 소비 효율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이불 빨래가 가능한 대용량 세탁기와 건조기이면서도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1등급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건조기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AI가 도와주는 세탁과 건조, 이거면 모든 과정이 간단해집니다. 세탁물의 무게와 오염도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최적의 세탁. 및 건조 코스를 추천해 주어 세탁물 손상을 최소화하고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가정을 위해 팩케어 코스도 제공하여 7종 오염 얼룩제거 등 특별히 한 단계 더 진보된 위생케어를 제공합니다. 경쟁사 제품보다 훨씬 좋은 편의 기능으로 귀차니즘 해방입니다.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는 자동 문열림, 자동 세제 투입 기능을 제공하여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무세제 통세척 기능을 통해 쉽고 편하게 세탁조 관리가 가능해요. 70도 고온수가 고속회전하여 세탁조를 청소하고 초강력 워터샷으로 도어 프레임까지 세척합니다. 또한 건조기는 건조가 끝나면 자동으로 문을 열어 내부 습기를 낮춥니다. 편리할 뿐 아니라 세탁물을 보송하게 유지해 주어 위생적이며 건조기 종료 후 깜빡하고 문을 열지 않아 다시 건조를 돌리는 불편함을 미연에 방지해 줍니다. 아무리 많이 써도 전기세 폭탄 걱정 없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을 넘어서 1등급 최저 기준보다 최대 20% 절전으로 에너지 효율이 좋습니다. 또한 AI 절약 모드를 설정하면 세탁기 에너지 사용량을 최대 60%, 건조기 에너지 사용량을 최대 35% 절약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보증도 필수인데요. 디지털 인버터 모터는 보증으로 기한 없이 무상 수리가 가능하니 고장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탁기 건조기의 구매 가이드와 BSPOK 그랑데 AI 세탁기와 건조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48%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